아침 일곱 시. 엄마의 루틴은 완벽했어요. 삼십 년 넘게 아빠 아침 밥상 차리고 뒷바라지만 하던 분이셨죠. 근데 며칠 전부터 이상하게 아침 식사가 텅 비기 시작했어요. 어머니 어디 가세요? 물어봐도 그냥 볼일 좀 하고 나가시는 거예요. 도대체 뭘 숨기시는 거지? 불안한 마음에 방을 뒤져봤어요. 그곳에서 발견한 건 붓과 물감 자국이 묻은 낡은 가방 하나. 설마 엄마가. 나는 다음 날 엄마를 따라 나섰어요. 낡은 상가 건물의 꼭대기층. 떨리는 마음으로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내 눈을 의심했어요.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, 붓을 든 엄마가 있었어요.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빛나고 있었죠. 그리고 엄마가 그린 그림들. 전문 화가라고 해도 믿을 만큼 멋있었어요. 엄마는 젊을 때부터 그림을 정말 좋아하셨대요. 내 아빠 내조하느라 애들 키우느라 내 꿈은 항상 뒷전이었지. 이제는 엄마의 시간을 살 거야. 그 한마디가 얼마나 멋있던지. 그날 우리 가족은 엄마의 칠십 대 첫 전시회 준비를 돕기 시작했어요. 엄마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. 꿈의 나이는 없어요. 언제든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요. 당신의 인생에서 나 자신은 언제쯤이었나요? 오늘이 바로 그 시작일 수 있어요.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